너 그렇게 찍지 말고
아니, 이거 유튜브 올리는 저거 영상 1분짜리. 근데 여기 뭐지? 민박 이름은 안 써.
초 안에.
초 안에?
초 안에 민박. 야, 그렇게 하지 말고 항상.
아니, 이건 영상 1분짜리 쇼시라니까. 쇼.
그래. 근데 저걸로 해. 저기 뭐 저기 찍는 걸로.
응?
어, 순복아. 그래. 아니야. 웬일이야? 아니, 왜 그래? 아니야, 괜찮아. 아이고. 아니야, 당연히, 그 사람은 당연히 해줄 사람 못 얘기야. 그래. 어. 그럼 당연하지. 그래. 또 올려. 내가 그래서 그래, 잘했어. 아니야, 아니야. 아우가, 전화 받아 눈물 나갖고. 응.
어디 가서 뭐 노래 부르고 돈 받겠어.
근데 방송에 전혀 안 나와.
걔가 그저 미나리 거기 나온다.
여기가 이 골짜기 암막이네?
저 안에 없어. 아무것도 없어.
아무것도 없지?
막혔어.
우리 비룡골이랑 같겠다, 그지? 우리도 암막이잖아. 근데 여기 골이 좁다, 그지?
그렇게 넓진 않더라고. 지난번에 들어가 봤는데.
다 온 거야, 이제 우리?
이렇게 오늘은 이제 힘들이 빠졌나? 이렇게 조용해.
그냥 우리 단체로 8명 사진 찍자. 저기 해지기 전에.
그래, 지금 미리 찍으려면.
미리 한번 찍자.
아니, 여기 회장님 사진 좀 찍어주세요.
야, 이 다 이리 와, 일로 와.
그러니까.
우리 저 신뢰 회장이 갖고 온 김치 앞에서 찍자.
그래, 거기 이문 공양, 이문품 갖고 온 저걸 다 찍어있네.
다 모여. 아, 이모 뭐야? 다 모여. 다 이리 다 모여봐.
요 정도면 발까지 다 나와야 되는 거야? 야, 얼른 모여.
가브리 솔로.
아, 야, 하옥이도 와. 하옥이도 와.
이쪽, 알았어. 이쪽으로 와, 이쪽, 일로.
아, 딱 좋아, 딱 좋아.
요거는 영상이야. 요건 영상이야.
가야지.
아니, 이거 영상을 좀 찍어요.
여기 쳐다보세요. 멋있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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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여기 봐.
여기 쳐다보세요.
너무 다 찍었어.
바로 올려줘요. 카톡에 올려.
안 찍혔는데, 잠깐만.
이거 사온 거야?
어?
이거 새로 샀어?
어.
어우, 이 들고 메고 다니는 거야?
끌고 다녀.
아, 이건 얼마씩인데?
한 15만 원.
저기 이제 색소폰 할 때 그거 적어도 되는 거 아니야?
그렇지.
와, 이게 아주 군형식으로 이렇게 했네.
야, 다시 뭐야, 안 찍혔어. 다시 뭐야, 안 찍혔어.
이것도 연결이 돼, 이게.
그건 또 뭐야?
응?
그건 뭐야?
드럼.
아, 참 좋은 세상이다.
야! 안 찍혔어.
잘못 찍었대.
없어, 안 찍혔어.
아, 빨리 다시 와. 껌껌해지네.
뭐야?
아까 웃질 않아서 사진이 안 찍혔어. 승질들 내니까.
요거는 요걸로 누르면 되는데. 야, 뭐야 봐.
먼저 하나 찍어. 먼저 한번 찍어봐.
하기 들어가 봐봐.
먼저 한번 찍어봐. 얼굴이 안 보이는 바람에 사진이 이게 너무 높아.
하나, 둘, 셋,
좀 내려야 돼. 얼굴이 안 보여.
노래 표정 맞고 세 되면 처음에는 이러다가 이래서.
안 찍었어?
그런데 화면을 봐라. 이제 이 상태에서 있잖아. 이 상태에서 그냥 하나, 둘, 셋을 안
아, 아직 안 찍었어?
아니, 찍었는데 주먹 쥐고 한 게 없어서.
하고.
아들 화이팅!
무슨 얘기인지 알지?
어, 알았어.
그러면 잘 나온다.
근데 이 박창근이 노래가 좋다는 거야?
그리고 이제 사진을 찍을 때 이 사진상에서 사진이 16:9로 가야 돼.
몰라. 나는 신경 쓸 거 없어.
이게 화면 배율이 가장 잘 나오는 배율이야.
몰라, 나는. 2, 3이 찍잖아.
그러면 잘 나와. 내 사진기가 화소가 좋아가지고.
어? 니네 집에 왔을 때는 얼굴 안 보이더니 오늘 웬일로 보이냐? 지난번 왔을 때는 얼굴이 안 보이더니 다 들어가 있었구만. 에?
싸우면 내일
나왔어?
바깥에 배가 더 나온.
너 힘도 없잖아.
아니, 오늘 웬일 주인장이 조용들해? 주인장들이 조용하니까 재미가 없다, 오늘 분위기가. 주인장들이 이렇게 얼굴이 안 보여.
그러니까. 일하러 가셨대.
아니, 사장, 남편 사장은 근무하러 갔다며.
뭐 퇴근해야지. 이따 이제 오겠지.
내가 우리 마누라한테 유튜브 같이 하잖아. 여보, 그거 찍으면 전 세계 다 보면 당신 애인도 많이 생기니까 계속 찍어 했더니 꼴값 한다고 막 뭐라 하는데, 그러면서도 계속 찍어서 올렸잖아. 유튜브 저 색소폰 하는 거 올리고. <laughs>
야, 이렇게 하니까 이거 춥다, 야. <laughs> 한잔 하니까 춥다.
놀러 가서
응.
의자 좀 하나 드려. 에이, 총무님, 그 의자 좀 하나고 불 옆에 해드려. 춥잖아. 의자 없어?
안 춥냐?
아이, 의자 하나 갖다 주라니까. 아이.
여기 앉아있으면 안 돼. 앉아있으면 매워서 왔다 갔다 해야 돼.
아니, 저기 완식이 너 일어나. 저기 함께. 저기 완식이 너 일어나. 거기 함께. 저리가 완식이 너 일어나.
아니야, 나 여쪽에
아, 일로 와, 일로. 저기 앉아. 추워. 안 돼.
추우면 잠바 하나 더 입어야 돼.
아, 이거 들어가 앉아. 거기.
나도 크긴 하네, 우리. 잠바도 있어, 차에.
완전히 보스 같네. 옆에 머스마들 딱 멋있는 거야. 지시사항 내리는 것 같아. <laughs>
오늘 일요일인데 뭐 이렇게 다들 바빴어.
활동학생 팀워크 있는 날이야.
아,
아, 오늘 친구들 오늘 모여서 또 하루 즐겁게 보내는 시간입니다.
명예회장이야? 아, 우리 친구들이 그냥 여기저기 다 가서 그냥 다 그냥 감투 많이 쓰고 있네. 감투는 얘가 제일 많이 쓰고 있어.
보고서 만나자 그러면 어떻게 하니 사람새끼들 꼬이면은 나 안 되잖아.
야, 그래. 내가 그랬어. 야.
그래, 나 찍지 마야.
아이고,
아니야, <laughs> 찍으라 했어. 왜냐면 그냥 농담하는 거야.
찍지 마.
아니야, 얘기 다 알고 왔어.
안 오는 거야?
아, 왜 도망을 가? 완식아, 너 별론가 보다, 너. 완식아, 너 좀 시원찮은가 보다 하고 도망가잖아.
아이씨, 찍지 마. 야, 그거 보고 이뻐갖고 전화 오면 어떡하려고 그래.
야, 좀 안아봐. 이 등치 큰 놈 좀 안아봐라, 씨. 야, 안아봐. 이 등치 큰 놈하고 안아봐, 그래.
아, 형이야 뭐.
야, <laughs> 야, 진짜 저
아우.
한두 잔 사이인데 뭐 이까짓
노골적이다.
잠자는 사이인데 까이꺼.
거 앉는 거야 뭐, 그지?
야, 그게 언제부터 우린 벌써 이미 다 정해놨어.
다 이쪽으로 모여서.
완씨가 이거 들어. 아유, 죽겠다.
자,
잘 익었어?
다 익었어. 먹어도 돼.
야, 뚜껑.
쭈꾸미는 뭐 회도 먹는 방아에 뭐.
뚜껑 있어, 뚜껑.
자, 하나씩 가져, 하나씩 가져.
그럼 알았어, 네.
우리 여기 앉아도 돼?
자, 앉아도 되지.
여기 이쪽에 몰려서 앉으시라는 거야.
자, 상우 씨도 앉고.
난 김치를 갖고
야, 저기 뭐야.
술, 입문.
그러니까.
조심해, 안 돼.
아, 민경네 김치 죽여줘.
더, 좀 더.
요건 내 거야, 요거는.
이거 녹기만 해.
요건 내 거야, 아껴 먹어야 돼.
야, 영식아 한 잔 받아라.
안 되겠다, 나도 한 잔 먹어야
영식 음료수라도 한 잔.
뭐, 오빠 뭐 드려?
맥주.
잠깐만.
야, 잔 따셨죠?
맥주.
자, 잔 따셨죠?
맥주 먹고.
음료수 회장실 저기 끝.
아, 여기 있잖아, 여.
여기서.
오늘 이따가
아우, 잘 먹는다.
제가
아니. 내가 조금 더 제일 잘 먹어. 그 누나가 내가 제일 잘 먹는다.
이럴 때 얼마나 남았나 말이 안 나.
일로 와. 빨리 와. 네가 빠지면 어떡해. 야, 야, 흔들어.
호박 있는지, 호박 따온지, 그래, 호박 따온지, 땅콩 호박. 아, 이거 나갔어.
아주 좋아.
저기 저 선생님하고 저기 뭐야, 끝난 거야? 공연이 끝났어?